안녕하세요. 저희는 10점 만점의 10조입니다.
저희가 오늘 먹방을 찍을 건데요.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먹어볼까요?
와, 준비된 음식들이 장난 아닌데요? 와.
네, 지금 김밥이랑 피자랑 빵, 복숭아,
포도, 맘모스빵,
마가렛,
와.
누룽지.
누룽지.
야, 밤에 보면 되게 배고프겠네요.
그쵸? 저희 야식이에요, 지금.
배고파요.
네, 본격적으로 먹어볼까요? 난 마가를 먼저 먹어.
나는 팝콘. 내가 팝콘 먹고 싶었어.
맛있어.
과자 좋아하시나 봐요.
네, 과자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 들어올 때 원래 과자를 많이 사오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시간이 없어서 못 사왔더니 지금 며칠 만에 진짜 처음 먹는 과자예요.
네? 사실 어제 저희 새벽 2시까지 과자 먹다 잠들었어요.
저희 사실 매일매일 과자 먹고 잠들어요.
맞아요. 비밀인데?
첫 번째 선택하신 음식이 어떤 것이었죠?
저는 팝콘이요.
특별한 이유라도.
팝콘이 너무 먹고 싶어서, 카라멜 팝콘이 먹고 싶어서 쿠팡으로 로켓 배송을 했어요. 네, 오늘 와가지고 첫 개시를 했습니다.
아, 그러면은 첫 번째 어떤 거?
저는 누룽지요.
누룽지.
이게 식당에서 오늘 저녁으로 실제로 나온 음식은 아니고 아주머니분들이 그냥 네, 만들어주신 건데 저희 너무 맛있어서 원래 이만큼 가져왔거든요.
만들어주셔서. 가져왔어요.
근데 간식으로 이미 많이 먹었어요.
오고 가면서 하나씩 입에 넣고 다녀가지고.
달달하고.
그리고 첫 번째 선택한 음식이
저는 김밥이요.
김밥. 이게 무슨 김밥이에요?
이거 돈가스 김밥인 것 같아요.
오, 맛있겠다.
제가 탄수화물 엄청 좋아해서 지금 5끼째거든요, 오늘.
맞아.
5끼째야.
탄수화물 좋아하시는데 살이 하나도 안 찌셨네.
아니에요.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해요. 운동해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또 먹방으로
가볼까요?
네.
열심히 지금 우리 10조 분들이 열심히 <laughs> 먹방을 지금 방송하고 계십니다.
이게 다야?
우리 아까 또 먹어.
미안해.
내가 두 조각 먹어. <laughs> 점심 먹고.
제일 먹고 싶은 음식이 뭐예요? 합숙하시면서?
저는 순대볶음이요. 저희 동네 진짜 맛있는 순대볶음집이 있는데 거기서 일주일에 한 번씩 꼭 가거든요. 근데 이제 벌써 못 간 지 일주일이 넘어서 이제 퇴소하자마자 바로 가서 먹을 거예요.
또 다른 분은?
뭐야?
먹느라 말 못하겠어?
<laughs> 머물거려.
저는 엽떡을 먹고 싶어요.
맞아, 완전.
신전 떡볶이에 오뎅튀김도 넣어서 먹어야 돼.
맞아. 맞아. 뭐 제일 먹고 싶어?
전 치킨이요.
나도 치킨.
우리 나중에
뿌링클 치킨 진짜 맛있는 거 알지?
언니는요?
저도 치킨이요. 근데 치킨도 먹고 싶고 엄청 달달한 디저트가 먹고 싶어요.
아,
마카롱이나
맞아.
맞아.
아까 말했잖아.
초코푸딩 이런 거.
음. 우리 아까 라디레 마카롱 얘기했잖아.
라디레 마카롱 너무 먹고 싶어.
진짜 맛있어.
당이 필요해.
음.
당 먹고 있으면서 당이 또
네, 지금 시청자분들한테도 10조 많이 사랑해주시고 인기 투표도 참여 많이 해달라고 한 번씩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지금 먹느라 좀 정신이 없는데요. 이제 합숙한 지 우리 며칠 됐죠?
4일째.
4일이요.
4일째인데 벌써 이렇게 돈독해지고 저희가 단합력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런 10조 많이 예뻐해 주시고 투표도 많이 해주세요.
네.
아, 하나씩 돌아가면서 하는 거예요? 저희가 진짜 다른 방도 다 분위기가 좋겠지만 저희 방은 특히 더 비슷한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더 친하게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와서 뭐 수상이든 뭐 성공을 하든 이런 거 다 상관이 없이 이렇게 좋은 경험 쌓고 좋은 친구들 만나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너무 좋은 추억 많이 만들게 돼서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저희 많이 뽑아주세요.
네. 그리고
저도 진짜 좋은 언니들 만나고 같이 이렇게 재밌게 수다도 떨고 <laughs> 좋은 경험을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 투표 정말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저는 먹는 거랑 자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그래서 아침에 자느라 먹지를 못해요. 근데 언니들이랑 동생이 아침에 이것도 아침에 막 떠온 빵이거든요. 그래서 왜 호텔 룸서비스처럼 갖다 주시거든요. 그래서 저 너무 감동받았어요.
네, 이제 라이브 시간이 다 되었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 인사하시면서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네, 이상 10조였습니다.